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흥국생명의 경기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기업은행 입장에서는 이 두 경기를 승리.
뚝 떨어진 서브, 박정아의 서브가 통했습니다. 박정아와 김희진의 작품, 합작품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지금 박정아 선수의 서브가 굉장히 날카롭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걸리등 6득점 중에 도로공사의 서브 범실은 2개. 평균 12.6득점의 김희진. 서브가 문정원을 향했고 뚝 떨어집니다. 헐리가 빈자리, 그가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7대4 석점 앞서는 IBK. 서브 강하게 이고은이 몸을 날렸고 언더토스. 리셸 블로킹 어택 커버.
네, 어택커버 좋았고요. 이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파란색 그래프는 물론 2점 끌려가는 도로공사. 김미연이 받았고 개인 시간차. 김혜진, 김희진.
네. 역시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기업은행이 좀 더 다양한 공격을 선보이고 있네요.
그렇죠. 고예림의 서브 한 점 차입니다. 이동 공격 김희진, 이효희 오른손 살리나요?
살렸어요.
고예림 높게 올라갑니다. 역시 말씀드린 대로 라이벌 매치 속공으로 이번엔 따라갈 수 없습니다.
네.
멈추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끝까지 따라갔던 고예림 선수의 허슬 플레이 대단합니다.
네, 남지현이 잘 올렸고 들어오면서 김희진.
들어가요.
네,
지금 타점을 굉장히 높게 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문정원 선수 약간 블로킹 위쪽이었고요. 그러면서 공격 득점을 만들어내는 김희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리시브가 약간 불안했고 후반에서 김희진 손끝 맞고 나갑니다.
네.
5대5 동점 만듭니다. 서브 5위 김희진 날카로운 서브. 세터 이효희 리시브 잘 올라갔고 이동하면서 김희진과 이고은 세터.
잘 맞췄어요. 그렇습니다. 외발 이동 속공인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게 네, 호흡을 잘 맞췄습니다.
완벽한 호흡. 이고은과
그렇기 때문에 한번 호되게 질책을 해보는 이정철 감독입니다.
예, 샤우팅을 굉장히 크게 하는 번째 연속 서브. 다시 리시브 흔들. 그리고 김희진. 하지만 김희진이 일단 뚫었습니다. 고예림의 서브는 6개까지.
네, 뛰고 있는 기업은행인데요.
예,
조금 빨리 대비가 돼야 됩니다.
서는 도로공사 14대7. 이고은 올렸고 리셸. 하지만 배유나 전새얀이 블로크 보고 이고은 세터 후위 공격 김희진. 이런 것을 통해서 분위기 바꾸는 IBK 기업은행.
네.
김희진 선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던 기업은행이거든요.
예,
그렇지만 김희진 선수가 또 공격 2득점으로 조금씩 불씨를 살려갑니다.
그렇습니다. 전새얀 서브 뚝 떨어집니다. 어렵게 받은 김미연. 후위 공격 김희진 호쾌하게 들어갑니다.
아, 네. 상대의 블로킹을 완전히 속여준 이고은 세터입니다.
네,
김희진 선수의 후위 공격, 블로킹이 전혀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준 이고은 세터네요.
그렇죠. 블로킹 없게 서브 강하게 네트 타고 들어옵니다. 박정아가 밀어넣기 덮어씌우기. 그리고 다시 박정아 유효 블로킹 전새얀이 건져 올립니다. 그리고 고예림 연속 득점 시도. 고예림 맞고 몸을 피합니다. 헐리의 연타. 이고은 세터 중앙에서 김희진 득점 성공. 전새얀이 아쉬워합니다. 김희진 득점.
네. 네, 그래도 끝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네, 득점을 만들어내는 김희진 선수고요.
예,
기업은행 선수들의 힘이 바로 이런 거예요. 초반 좀 흔들리더라도 끝까지 밀어붙이는 힘이 있습니다.
예, 4시즌 연속 챔포습이었습니다. 짧은 서브 20대 14. 이동 공격 손 맞고 나갑니다.
네. 조금씩 경기를 잘 운영해주고 있는 이고은 세터, 네, 김희진 선수의 이동 공격도 활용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20대 15 3세트 이동 공격. 배유나가 올렸고 고예림 크게 뜁니다만 헐리. 중앙 배유나 어택 커버 전새얀.
네, 아, 어택 커버가 좋아요.
고예림의 강타. 다시 어택 커버. 이번엔 어디로? 전새얀 쪽으로 안고 떨어지나요? 그러나 리셸 길게 리셸. 고예림의 서브 날카롭게. 그리고 리셸이 다시 때립니다만 고예림 2단 전새얀. 하지만 남주현 리베로. 이고은 백토스. 김희진의 강타.
아, 좋아요.
꽂히는 김희진.
좋습니다. 네, 이고은 세터의 연결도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김희진 선수도 3세트 초반보다는 좀 더 집중력이 올라갔습니다.
네, 12득점째 기록하는 김희진. 빠졌고 문정원이 투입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문정원 선수가 리시브 부분은 훨씬 더 성공률이 높거든요.
김희진의 서브 네트 타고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훨씬 여유가, 흥국생명 입장에서는 여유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행도 매 경기마다 중요한 네,
끝에 IBK가 이길 수 있었는데 29대 25로 졌던 1세트였고요.
그렇죠.
이동 공격 정대영. 하지만 김희진.
있습니다.
팀 역대 통산 15,000점 득점 달성 6호째 IBK기업은행.
그렇습니다.
서브 강하게 고예림 크게 뜁니다. 하지만 과감하게 박정아의 서브, 임명옥 받았고 이동 공격.
과감하게 잘 때렸는데요.
자, 박정아 수비가 좋았습니다.
나 수비 좋았어요.
자, 따라가야 되는 상황에서 이것을 건져 올리는 이효인 세터 언더토스. 정대영, 이고은, 이동, 빈자리, 김희진.
네, 잘했어요. 네, 조금씩 분위기를 네, 수비를 보강하고 있는 이정철 감독입니다.
네. 기업은행 2경기 끝나면 2경기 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